안녕하세요. 꽃님입니다. 오늘 예쁘고 쉬운 접시를 접어볼게요. 접시 색깔이 보이도록 색종이를 놓고 네모로 반 접어줍니다. 한 번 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요. 한 번 펼친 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대문 접기를 합니다. 잊지 말아요. 구독과 좋아요 누릅니다. 접은 대문을 펼치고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아래쪽 색종이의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요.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 양쪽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위쪽 접혀진 색종이 앞에 한 장씩만 양쪽 모두 펼쳐줍니다. 앞쪽에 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내립니다. 옆으로 굴려 뒤집으세요. 비스듬한 접은 선을 따라 양쪽 모서리를 그대로 접어줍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내립니다. 접은 색종이를 들고 가운데 벌어지는 부분을 펼쳐줍니다. 아래쪽 뾰족한 모서리가 가운데 선에 가도록 색종이를 접어 올립니다. 위쪽 뾰족한 모서리도 가운데 선에 가도록 접어 내립니다. 옆으로 굴려 뒤집기. 꽃님이가 실선으로 표시한 접은 선의 끝부분에 맞춰 그은 점선을 따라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아래쪽도 세모 모양으로 위쪽으로 접어 올리세요. 옆으로 굴려 뒤집어 주세요. 앞쪽에 접혀진 모서리가 위에 색종이 가장자리에 가도록 접어주세요. 아래쪽 모서리도 아래 색종이 가장자리에 가도록 접어 내리세요. 방금 접은 세모를 펼쳐서 꽃님이가 표시한 세모 모양의 풀칠해서 붙여줍니다. 위쪽 세모에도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접은 색종이를 옆으로 돌려주고 앞쪽에 있는 색종이를 펼쳐주세요. 위아래 색종이를 접은 선에 따라서 옆면으로 세워서 정리해줍니다. 짠! 예쁜 종이접시 완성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